안녕하세요, 미스타빠던입니다. 오늘 금요일인데요. 평일 야간 용병 경기 왔습니다. 저희 팀 하게티가 나왔습니다. 응. 앞에 시원하게 여름 시켜줄 저희 팀 하게티입니다. 제가 송구 입수가 온 곳 같다고 이렇게 했었는데 댓글을 어느 분이 남겨주셨어요. 조언을 주셔가지고 오늘 그대로 한번 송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개발렸으면 콜드. 나이스. 역시
아, 나이런 수고하셨습니다. 팀 어디서 뛰세요?
저희요?
네.
저희 고향에 있어요. 새로 만들었어요.
아.
나이스 볼!
와. 이 하이볼로 치면 어떡해요?
아니 그냥 앞으로 치지.
아, 저 너무 높았어. 제가 요새 송구 입수 와가지고.
아, 네, 괜찮아요.
죄송합니다. <laughs> 잘 좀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오늘 유격수 11번인데 운 좋게 저까지 왔습니다. 타자 1순에서. 용병역이 오면 웬만하면 다른 포지션 뛰는데 요새 송구가 조금 문제가 있어가지고 조금 고쳐보려고 숏으로 왔습니다. 아이고 볼! 오케이! 팀 이제 만드신 거예요?
네.
리그는 아직 안 정하셨고요?
네, 이제 연습하고 있어요. 생긴 지 얼마 안 돼요.
아, 고향이시면 이쪽 근처시겠네요?
네. 동네 친구들끼리.
아, 다들 젊어 보이시는 학생분들이시네요?
네.
아. 오. 아이베. 빠따 볼까? 자, 다시 리셋! 원아웃! 어우!
쫄았어. 쫄았어, 쫄았어. 오케이. 나 올해 저런 빠른 타구 처음 봐.
진짜 빨라서 근데 아 공이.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내비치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잡아드렸었는데. 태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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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그! 아니, 아니, 여기 태그.
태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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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드 서드 서드.
형정이 형, 살려줘.
괜찮으세요?
아, 하, 하.
사신성이 좋았다. 안 좋은데 맞으신 것 같아요.
네, 저 못 움직일 것 같아요.
저희 팀 애들이 유튜브 찍는다니까 막 잘하는데.
아, 그래?
<laughs> 왜 그러죠?
아, 방금 치신 분, 아우, 너무 아파요, 지금. <laughs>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오, 빠르다, 빨라. 아, 감사합니다.
유튜브 나와요?
네, 그럼요. 좋은 공 주세요. 빠야, 위험해. 아! <laughs> 감사합니다.
괜찮으세요?
괜찮아요, 괜찮아요. 고맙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운이 좋았습니다. <laughs> 하이네! 됐다. <laughs> 가자! 아, 감사합니다.
그게 안
이게 아프니까 잘 쳐지네.
힘 빠져서.
힘 빠지니까.
그게 안 넘어간 줄 알았어.
오, 나이스!
Nice nice. 아, nice.
나겠지, 나겠지! 나이스! 감사합니다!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아이, 주자는 왜 이렇게 빨라? <laughs> 세가, 세가! 오케이. 아우, 나, 오케이, 알겠지? 알겠지, 알겠지? 나이스, 나이스 비. 알겠습니다. 자, 투아웃! 오, 투아웃, 투아웃.
아웃 아웃 끝났다. 오, 시끄러울 뻔했어.
아, 감사합니다. 나중에 뭐 잡아주셔가지고. <laughs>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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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아, 이번에 이겼어. 아, 이겼어. 진짜 잘해. Nice nice. Nice nice. 아, 이겼어. 너무 잘해.
많이 와서 좋다, 나는. <laughs> 다 친구분이세요?
네. 다 중고등학교.
아, 진짜요?
네.
다 친구?
네.
와, 부럽네요. <laughs> 결혼하고 하면 이제 한두 번씩 빠지니까 이제.
아, 결혼한 사람도 있어요.
있어요? 빨리 가셨네. 내야 니어 두 개. 아이. <laughs> 리드 너무 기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 여기까지 나와 있어요. <laughs> 오케이. 이거. 세가, 세가. 아이, 짧다. 아, 팔이 짧다. 수고하셨습니다. 와! 헤이! 우와! 알겠지? 알겠지?
유격수 들어오는 거 알고 던진 거예요 지금?
보셨을 거라 믿었습니다.
믿음! 믿음의 야구입니다. 처음 봤지만. <laughs>
아니 지금 누구 보고 던지지 지금? 믿음을 가지고.
아, 믿음의 야구, 믿음의 야구. 나이 피칭입니다, 나이 피칭. 오케이, 아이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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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오.
나이스!
다들 97년생 분이세요? 네. 아, 찍었어요. <laughs>
에이센터!
아, 비켜드릴 걸 그랬나? 너무 찐으로 했다. 선수, 감사합니다. 와! 넘어갔다. 와, 잘 치신다. 두 개째인가요?
아니, 하나.
아, <laughs> 왜? 빠따 뭐지? 나도 사고 싶다. <laughs> 오케이. 세가! 오버 멋있어. <laughs> 앞에!
Nope.
어, 노!
두 명만 더 해주지.
더 안 주네? 아직 시간 있는데. 자, 양팀 들어! 그래.
고맙습니다.
자, 고생하셨어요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한 3주 뒤에 올라갈 것 같습니다. 미스타빠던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